안녕하세요. 카세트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로 카세트의 강자 올림푸스에 대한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대로 이, 요 테이프가 일반적인 콤팩트 카세트고요. 이 콤팩트 카세트의 약 사분의 일 크기로 어, 제작된 것이 마이크로 카세트였습니다. 이 마이크로 카세트는 천구백육십구 년에 올림푸스 광학과 티디케이, 즉 도쿄 덴키 가가쿠, 그러니까 도쿄 어, 전기화학이라는 회사의 합작으로 어, 마이크로 카세트를 출시를 해서 카세트 테이프를 조금 더 휴대성을 강화하고 소형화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어, 올림푸스와 같이 만들어냈는데요. 칠십팔 년에 출시된 이 모델, 펄코더라는 어, 별칭이 붙은 이 모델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 모델은 뭐 일반적인 카세트 레코드 형태의 스피커를 가지고 있고 상단에 테이프 개폐창, 그리고 위쪽에 테이프를, 테이프를 조작하는 fast forward, 그 다음에 오른쪽에 play, stop, recording 버튼들을 가지고 있고, 어, 이쪽에 왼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어, 테이프 개폐창이 열리면서 테이프를 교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모델이 특이한 것은 당시에는 그 라디오가 내장되지 못했었는데 별도의 이 외부 라디오 팩을 결합을 시켜서 어, 라디오를 같이 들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독특한 제품을 어, 출시를 했던 것입니다. 여기 튜너 어, 버튼을 on에서 off로 조작을 하면은 뭐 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엠 튜너 팩입니다. 그래서 어, 에이엠 라디오를 같이 들을 수 있었고요. 이 하단에 있는 요 다이얼을 돌리게 되면 이 라디오 튜너 팩이 이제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분리가 돼서 라디오를 듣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이렇게 마이크로 카세트 레코더만 가지고, 어, 업무용으로 사용을 하다가, 어, 라디오를 청취하고 싶을 때는 이 라디오 팩을 결합을, 어, 이렇게 시켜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에이엠 라디오, 뭐 별매되는 것은 에프엠 라디오와, 어, 또 다른 팩이 있었습니다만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에이엠 라디오 팩입니다.
라디오 튜너의 주파수를 돌릴 수 있는 것은 오른쪽에 이제 다이얼이 있어서 라디오 튜너의 주파수를 이렇게 맞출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 다시 아, 보여드리면 어, 상단에 이제 볼륨 다이얼, 그리고 마이크, 그 다음에 포즈 일시 정지, 그 다음에 마이크와 이어폰 단자가 이렇게 있고요. 뒤쪽에는 더블 에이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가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업무용으로만 사용하던 어, 마이크로 카세트 레코더를 에이엠 에프엠 라디오 별도 팩을 뒤에 이제 부착을 함으로써 같이 음악과 각종 방송들을 같이 즐길 수 있도록 어, 그렇게 고안된 독특한 아, 모델이었습니다. 아마도 이때까지는 어, 주로 업무용으로만 사용되던 어, 마이크로 카세트 레코더를 이제 라디오를 결합함으로써 어, 일반적인 방송과 음악도 같이 어, 즐길 수 있는 그런 복합 상품으로 이제 기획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지난번에 소개시켜 드렸지만 이렇게 그 카세트 레코더에 라디오를 결합한 형태의 제품에서 팔십 년대 들어오면서는 아예 이 레코더에 아, 라디오를 결합한 이런 그 제품들이 개발되기 시작했고요. 어, 지난번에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하나의 기기 안에 마이크로 카세트 어, 레코더, 그 다음에 그 에이엠 에프엠 라디오가 같이 결합이 돼서 라디오와 마이크로 카세트 테이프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복합 제품들이 아, 본격적으로 팔십 년대 들어서는 개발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에, 마이크로 카세트 제품의 아, 기술력을 가진 어, 올림퍼스는 어, 시장이 팔십 년대에 또 음, 워크맨의 붐과 더불어서 어, 이 시장도 많이 확산이 되었기 때문에 더욱더 소형화된 제품들을 이제 내놓게 되는데요. 그 제품이 이제 팔십 년대 후반에 출시됐던 이런 폴코더, 앞에서 보셨겠지만 이 휴대용 카스-, 마이크로 카세트, 어, 제품의 에, 별칭을 올림푸스는 폴코더라고 명칭을 짓고 계속 이 폴코더라는 브랜드로, 어, 계속 그 모 시리즈를 이어가게 되는데요. 이와 같이 굉장히 경박 단순한 형태의 제품으로 진화하게 됩니다. 아, 뒤에는 이렇게 triple A 제일 작은 배터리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고요.
아쉽게도 작동은 안 합니다만은, 자, 우측면에 이렇게 recording, 그 다음에 플레이, 그 다음에 stop eject, 그 다음에 fast forward rewind 버튼 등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상단에는 이제 볼륨 다이얼과 이어폰 단자, 마이크로, 어, 마이크 단자, 아, 그리고 일시 정지 버튼 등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뭐 작은 모델이긴 하지만 역시 여기에도 테이프 카운터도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뭐 지금 봐도 굉장히 콤팩트하고 어, 경박 단순한 모델이었고요. 팔십 년대에는 아마도 굉장히 혁신적인 그런 모델이었을 것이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혁신의 혁신을 거듭해서 또 이어 나온 모델이 엘 사백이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이 엘 이백이었고요. 이 모델도 역시 팔십 년대 후반, 구십 년대 초반에 출시됐던 모델인데 기존 모델보다 훨씬 더 축소된 형태의 아, 그런 진일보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모델은 이 뒤쪽에 이렇게 아, 작은 스피커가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 triple A 배터리 한 개만 이렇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당시의 그 트렌드에 맞게 엘시디 창에서 이렇게 테이프 카운터를 이제 디지털 숫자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형태였고요. 버튼도 일반 기계식이 아닌 뭐 소프트형 터치 형태의 아, 버튼으로 아주 어, 세련된 버튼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 모델에는 또 리모트 컨트롤까지 있어서 리모트에 별도의 단자가 있고 auto reverse 기능도 있었고요. 테이프 속도, 그 다음에 마이크 단자, 이어폰 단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프 개폐는 아래쪽에 오픈이라는 스위치를 왼쪽으로 밀게 되면은 이렇게 테이프가 빠져나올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테이프를 이제 플레이를 시키게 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테이프의 카운터가 숫자가 넘어가는 어, 그런 형태의 제품이었습니다. 볼륨 다이얼은 이 우측 상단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천 년대 들어서는 올림푸스는 기존의 테이프를 아, 사실상 포기를 하고 이렇게 디지털 형태의 아, voice recorder 형태로 어, 제품을 개발해서 출시를 하게 되었고요. 사실상 이천 년대 들어서부터는 마이크로 카세트의 아, 시대는 이제 막을 내리게 됩니다. 자, 여기서 어, 올림푸스 제품은 아니지만 이렇게 에프엠, 에이엠 라디오가 같이 장착됐던 도시바 제품을 참고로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자, 이 모델은 그 라디오가 장착된 어, 일부 어, 마이크로 카세트 레코더 중에 하나지만 이렇게 에이엠, 에프엠 라디오가 동시에 장착된 모델은 사실상 거의 찾아보기 힘든데요. 도시바에서 바로 이런 모델이 팔십 년대에 나왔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A 배터리 두 개가 지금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이 모델 역시, 어, 테이프는 작동을 안 하지만 라디오 같은 경우는 이 상단에 있는 이 버튼, 라디오는 아직도 잘 작동을 합니다. 분명히 업무용으로 사용되었던 이 마이크로 카세트 레코더 같은 경우에도 라디오로 장착시켜 줌으로써 좀 더 제품을 폭넓게 사용하기를 원했던 사용자들의 니즈에 맞게 이런 제품이 기획되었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기존의 테이프보다도 사분의 일 크기에 불과한 마이크로 카세트를 최초로 개발을 하고 많은 모델들을 출시했던 올림푸스 제품, 그리고 에이엠 에프엠 라디오를 장착했던 도시바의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또 새롭고 재밌는 모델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